안녕하세요. 이번에 보여드릴 폭은 설컨사이폭입니다. 이 폭을 알아두시면 클전할 때 매우 유용하실 거예요. 왜냐면 맨 처음으로 컨디 백 샷이나 컨디 각도기를 나가시는 분, 혹은 삼박을 따기 위해 투점프를 하는 분, 혹은 레드에서 패스를 했을 때 대기하는 분들, 혹은 아예 패스폭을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을 잡기에 아주 유용한 폭입니다. 마찬가지로 투깡에 올라가신 다음 에임 위치는 여기 곰발바닥 첫 번째 곰발가락 옆으로 쭉 오시면 여기 파진 곳, 이곳에 에임을 갖다 둡니다. 이것도 앞으로 가면서 점프하면서 폭을 까는데 폭 놓는 속도는, 위치는 바닥에 거의 다 내려왔을 때쯤 폭을 놔주면 됩니다. 여기 설컨 사이 멸망폭이 되겠습니다.